자, 이번에는 오십 번이고요. 우리 앞에서 배웠던 디티이하고 디씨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게 됩니다. 자, 우선은 처음에 나오는 부분 보면 접속 규격이라는 애가 있어요. 접속 규격. 이게 뭐냐면 우리 디티이는 뭐였어요? 피씨였죠. 얘는 우리 대표적인 이제 모뎀이잖아요. 모뎀 이렇게 되면 이 두 개를 연결하는 방식이 어떤 게 있느냐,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데이터 처리계라고 하는 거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구분된다. 이거는 우리 뭐 우리 피씨라고 보통 이야기하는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단말 장치에서 이런 데이터를 처리하는 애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구분된다는 건 뭐 그냥 볼 것도 없고요. 자, 디티이하고 디씨 접속 규격이 나옵니다. 서로 다른 하드웨어인 단말 장치하고 회선 종단 장치, 예, 요거를 접속을 정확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기계적, 전기적, 기능적, 절차적 특성을 사전에 정해 놓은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접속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뭐 A라고 하는 회사에서는 이렇게 만들고 B라는 회사에서는 저렇게 만들면 두 제품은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표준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어를 쓰듯이 이런 통신에서도 이런 규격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선은 디티하고 디씨 접속 규격에는 네 가지 특성이 있어요. 우선은 기계적으로 서로 연결할 수 있느냐. 그래서 포트가 쉽게 얘기해서 유에스비 포트냐, 아니면 시리얼 포트냐, 아니면 parallel 포트냐, 이걸 결정하자는 거고, 전기적인 것은 야, 이거 유에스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유에스비 이 점 영은 오 볼트 나오고요. 유, 에, 삼 점 영 같은 경우에는 오 볼트의 암페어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그런 전기적인 특성들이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기능적으로 어떤 기능을 하느냐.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알에스 이삼이씨라고 해서 요즘에 거의 쓰지 않습니다만 예전엔 굉장히 많이 썼죠. 그래서 저희 영상 장비에도 요거 그 관리하는 포트가 있고요. 또 네트워크 장비 중에도 이 알에스 이삼이씨 요즘에는 그렇게 안 씁니다만 알에스 이삼이씨 포트가 있어서 직접 연결을 해가지고 쓸 수 있도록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 얘가 총 핀수가 스물다섯 개거든요. 그럼 각각 핀에 따라서 각각의 기능이 있겠죠. 그래서 뭐 전기를 부여한다거나 아니면은 신호를 주거나 받거나 한다는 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기능들이 있게 됩니다. 어, 예전에는 이 핀에 대한 각 기능도 시험 문제 출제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절차적인 거 전송하기 위해서 사건의 흐름을 순서대로 규정을 해가지고 어떤 물리적 연결 활성화 및 비활성화, 동작 종료 절차 등을 우리가 하게 되겠죠. 그래서 디티디씨 접속 규격 표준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아이티유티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죠. 그래서 International Telecommunication Union Telecommunication. 그래서 이제 통신에 대한 전화 통신이에요. Telecommunication이라는 것이. 그래서 전화 통신에 관한 표준을 제정하는 기관이고요. 여기는 이제 크게 V 시리즈라는 애와 뒤에 이제 X 시리즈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이제 비교하는 문제가 종종 출제가 되고, 어, V 시리즈는 디티이와 아날로그 통신 회선 간에 접속할 때 에, 규정을 한대요. 그래서 공중 전화 교환망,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피에스티엔에 우리가 사용하는 규격을 우리가 V 시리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용하는 브이 이십사는 데이터 터미널과 데이터 통신기기의 접속 규격으로 기능적, 절차적 조건에 대한 규정이다. 그래서 이 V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어느 거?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V 시리즈는 아날로그 통신에 사용되고 이 아날로그 통신 회선망이 바로 피에스티엔이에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아날로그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또 뒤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요것과 대응되는 얘는 이제 디지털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디티이하고 디지털 교환망 간에 연결이 되고 얘는 공중 데이터 통신망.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이게 뭐예요? 여기 나오네. Public Switched Data Network. 얘는 여기 데이터를 이용하는 요런 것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거 아주 중요한 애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디티디씨 접속 규격이고 여기에 사용되는 규격이 엑스 이십오라는 애가 있어요. 얘는 패킷 전송을 위한 디티디씨 접속 규격이다. 이게 나중에 또 뒤에 하나 포인트로 따로 나옵니다, 얘가. 그래서 그때 가서 또 자세히 보도록 하고, X 시리즈는 디지털, V 시리즈는 아날로그다. 이거 기억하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이번에는 엑스 사백, 얘도 한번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뭐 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서 얘는 엠에이치에스 시스템과 서비스를 연결할 때 쓴다. 그래서 나중에 이 X 시리즈가 쭉 나올 테니 그때 가서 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앞에서 예, 디씨이 정의하면서 두 가지 정의하는 곳이 있었다 그랬죠. 아이티유와 이아이에이인데 이번에는 그럼 이아이에이에서는 어떤 규정을 하느냐. 아, 예전에는 이제 혼재돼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한다. 아예 규격 방식 자체를 구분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썼던 것들은 이아이에이에서 하고요. 아이티유는 이제 최신 정보들을 우리가 가지게 됩니다. 이거 정확하진 않아요. 자, 알에스 이삼이씨는 디티하고 디씨 간의 물리적 연결과 신호 수준을 정의하고 공중 전화 교환망, 바로 예전에 썼던 피에스티엔, telephone network를 우리가 통해 가지고 사용하게 됩니다. 아이에스오 이일공이, 그 다음에 브이이십사, 브이이십팔을 사용한다 그랬는데 그냥 간단히 알에스 이삼이씨는 우리가 단말 장치와 모뎀을 연결할 때 옛날에 썼어요. 그래서 예전에 외장형 모뎀을 여러분들 지금 컴퓨터 뒤에 보시면은요, 핀이 아홉 개짜리 이렇게 포트가 이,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요즘에는 거의 안 달려 나오는데 요렇게 모니터 꽂는 거랑 사이즈가 비슷해요. 근데 네 개 요렇게 해가지고 이 포트가 있습니다. 이게 시리얼 포트예요. 써 있어요. 알에스 이삼이씨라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우리 예전에는 모뎀도 연결했었고요. 마우스도 여기다 연결했었습니다. 시리얼 포트이기 때문에. 얘네가 이제, 어, 진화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유에스비가 나온 거예요. 얘가 어, 시리얼 포트거든요. 이 S가. 이 R은 뭔지 모르겠는데 시리얼 포트인데 여기 나오는 이 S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확장이 돼서 쓰는 거다. 그다음에 아이에스오에서는 이제 아이에스오 이일공일, 이일일공이라고 그래가지고 공중전화 교환망을 통해서 연결하는 거고, 얘는 주로 기계적 조건에 대한, 아, 접속 규격이다. 그냥 간단히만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알에스 이삼이씨가 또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디티이하고 디씨를 연결한다. 그 다음에 정보통신망 변복조 장치, 우리 앞에서 봤던, 어, 모뎀이죠. 모뎀 단말 장치 접속할 때 사용하고, 또 데이터 단말 장치와 데이터 회선 종단 장치의 전기적, 기계적 인터페이스, 어? 직접 연결을 했거든요. 이 포트에다가 우리 모뎀을 연결했어요. 근데 내장형 모뎀 같은 경우에는 이 시리얼, 어, 시리얼 기능을 하는 알에스 이삼이씨 기능을 가지고 내장을 해서 꽂으면 같은 기능을 했을 수 있었죠.
스탠다드 케이블은 이십오 핀인데 이거를 이제 압축해가지고 여러분들 컴퓨터에는 구 핀으로 연결이 돼 있을 겁니다. 자, 이 번 핀은 이 번 핀은 송신 데이터 신호를 취급하고 삼 번 핀은 수신 데이터 신호를 취급한대요. 요거 그냥 간단히만 기억하세요. 뭐 외우지 마시고요. 자, 터미널과 컴퓨터 사이에 알에스 이삼이씨를 이용해서 직접 전송하는 모델을 우리가 눌 모뎀이라고 한다. 그래서 예전에 시험 문제 쉽게 나올 때는 가끔 언급됐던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런 데이터 통신 시스템에서 이런 그 데이터 처리 방식인데 이건 뭐 안 봐도 아실 거예요. 온라인 시스템 연결돼 있는 거고 일괄 처리 모아서 하는 거고 실시간은 실시간으로 반응하는 거고 시그널 처리도 다 보셨을 겁니다. 앞에서 봤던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히 넘어가고요. 이 데이터 통신 시스템의 발달 과정이 나옵니다. 우선은 어, 싸게라는 게 나오네요. 세미 오토매틱이래요. 반자동이죠. 그래서 얘는 반자동 방공 시스템이에요. 어, 얘는 최초의 통신망인데 뭐 때문에요? 군사적인 목적으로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샤브레라고 해서 제가 좋아하는 과자 이름하고 비슷합니다. 샤브레. <laughs> 그죠? 엄청 달죠, 그지? 어, 얘는 항공기 좌석 예약 응용이에요. 그래서 Automatic Business Research Environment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초용, 최초 상업용 데이터 통신 시스템이 됩니다. 자, 씨티티에스는 엠아이티에서 개발한 시그널 시스템이고 아르파넷은 미 국방성에서 설치한 최초의 유선 패킷 교환망이에요. 아르파넷, 인터넷의 효시가 됐습니다. 그 얘기는 뭐라고요? 출제된 적이 있다고요. 다음에 자, 알로하, 얘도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알로하는 최초의 무선 패킷 교환망이에요. 자, 에스엔에이는 아이비엠에서 발표한 컴퓨터 간 접속 네트워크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그 보기로 한번 나왔던 적이 있고요. 이 두 개는 시험에 한 번씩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이제 간단히만 정리하세요. 이거를 또 많이 출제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아이티유티의 X 시리즈 중 공중 데이터 네트워크와 패킷형 터미널을 위한 디씨디티이의 접속 규격을 뭐라고 하느냐. 우리 우선은 어, X 시리즈죠. V 시리즈가 아니라 이게 디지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엑스 닷 이십오가 됩니다. 이게 자주 출제되는 애예요. 뒤에 가면은 이 엑스 닷 이십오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최초의 라디오 패킷 통신망으로 어, 컴퓨터 네트워크 시스템은 뭐예요? 라디오 패킷이 뭐예요? 무선이죠. 알로하, 하와이에서 제가 이 왜 알로하가 나왔냐면 이게 아마 하와이 대학교인가? 거기에 있잖아요. 그지? 어, 거기서 개발했다는 썰이 있는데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좀, 음? 이해하기 쉬우라고 말씀드리는 것 뿐입니다. 어, 확인되지 않은 정보예요. 알로하, 이게 안녕 이거잖아요. 사랑인가? <laughs> 제가 모르겠다, 그지? 자, 다음 중 정보통신 시스템의 데이터 전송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전송계예요. 회선, 단말장치, 통신제어장치, 주변장치 그랬는데 주변장치가 아니겠죠. 다음의 설명 중 틀린 것은 아이비엠의 에스엔에이 보기로 나왔었다 그랬죠. 아, 용이하게 한 네트워크 방식이다. 맞고요. 본격적인 데이터 통신의 시초는 반자동 방공 시스템인 싸게다. 온라인 시스템의 대량 보급으로 정보통신을 위한 표준화의 필요성이 확대됐죠. 이거 너무 쉬운 문제다, 그지? 자, 데이터 전송이란 컴퓨터 데이터 단말 장치에 따라서 처리할, 에, 또는 처리된 정보의 전송을 말한다. 엑스 이십오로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천구백칠십육 년 저랑 동갑이네요. 승인되었다. 어? 나이를 공개했네. 자, 디티이와 디씨이 간의 인터페이스를 규정하고 있다. 공중회선 통신망에 대한 아이티유티의 권고다. 회선, 공중회선 교환망이에요? 아니죠. 그지? 이건 피에스디엔이라는 얘기잖아요. 우린 피에스티엔에 쓰는 건데, 그래서 삼 번이 답이 되겠고, 물리계층, 데이터 링크, 계층 링크 이런 것들이 있다. 이건 뒤에 가서 또 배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또 후루룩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